김수미, 하정우의 간식차까지 일 김용건 나눠 먹자, 회장님네, 종합. 기사 입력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삼 일 이십 시 사십사 분, 기사 수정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삼 일 이십 시 사십사 분. 엑스포츠뉴스 신현지 기자, 김수미가 하정우에게 간식차를 보낸 근황을 전했다. 이십삼 일 방송된 티비엔 에스토리 예능 프로그램 회장님네 사람들에는 김수미가 하정우를 향한 각별한 애정을 드러냈다. 방송에서 김수미는 김용건의 아들 하정우를 위해 간식차를 보냈다는 소식을 전했다. 며칠 전 회장님네 사람들에 찾아온 간식차를 보며 하정우의 촬영을 떠올린 것. 김수미는 지금 하정우 씨가 촬영 중이지 않냐? 내가 촬영장에 맛있는 거를 보내야겠다라며 하정우의 간식차를 보내고 싶다고 말했다. 이에 김용건이 고맙다고 이야기하자 김수미는 다 작업하는 거다라고 너스레를 떨었다. 김수미의 말을 들은 김용건은 일단 그럼 우리 집으로 보내서 맛을 좀 보고 라며 정우야 나눠 먹자라고 아들 하정우를 향해 이야기했다. 김수미는 거기서 또 끼어드냐라며 웃음을 터뜨렸다. 이후 하정우의 촬영장에 김수미가 간식차를 보냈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하정우는 간식차 앞에서 스태프들이 야식을 먹는 것을 바라보며 흐뭇한 미소를 지었다. 하정우도 어묵과 튀김 맛있었다 라며 김수미의 간식차를 즐겼다고 이야기했다. 더불어 하정우는 감독으로서 팔 년 만에 복귀작을 촬영 중이라고 알렸다. 그러면서 하정우는 지난 영화 시사회 때 제작진이 준 야채 꽃다발이 기억난다고 전하며 요리해서 잘 먹었다. 오이고추는 무침을 해서 잘 먹었고 다른 것들은 찌개와 국에 넣어서 잘 먹었다라고 덧붙였다. 또한 회장님네 사람들 제작진이 김수미의 맛있는 밥 한 끼 대접하고 싶다는 의사를 대신 전하자 하정우는 전복죽, 잔치국수, 두루치기 다 좋아한다라며 식욕이 폭발한 모습을 보였다. 마지막으로 하정우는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맛있는 야식거리를 준비해 주셔서 모든 배우와 스태프들이 이 새벽을 따뜻하게 보내고 있다라며 감사의 인사를 전했다. 이어 하정우는 회장님네 사람들, 선생님들 모두 건강하시고 날씨가 점점 추워지는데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하십시오라며 마무리해 훈훈한 분위기를 자아냈다. 김수미, 하정우의 간식차까지 일 김용건 나눠 먹자, 회장님네, 종합. 기사 입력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삼 일 이십 시 사십사 분, 기사 수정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삼 일 이십 시 사십사 분. 엑스포츠뉴스 신현지 기자, 김수미가 하정우에게 간식차를 보낸 근황을 전했다.
이십삼 일 방송된 티비엔 에스티오알와이 예능 프로그램 회장님네 사람들에는 김수미가 하정우를 향한 각별한 애정을 드러냈다. 방송에서 김수미는 김용건의 아들 하정우를 위해 간식차를 보냈다는 소식을 전했다. 며칠 전 회장님네 사람들에 찾아온 간식차를 보며 하정우의 촬영을 떠올린 것. 김수미는 지금 하정우 씨가 촬영 중이지 않냐? 내가 촬영장에 맛있는 거를 보내야겠다라며 하정우의 간식차를 보내고 싶다고 말했다. 이에 김용건이 고맙다고 이야기하자 김수미는 다 작업하는 거다라고 너스레를 떨었다. 김수미의 말을 들은 김용건은 일단 그럼 우리 집으로 보내서 맛을 좀 보고 라며 정우야 나눠 먹자라고 아들 하정우를 향해 이야기했다. 김수미는 거기서 또 끼어드냐라며 웃음을 터뜨렸다. 이후 하정우의 촬영장에 김수미가 간식차를 보냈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하정우는 간식차 앞에서 스태프들이 야식을 먹는 것을 바라보며 흐뭇한 미소를 지었다. 하정우도 어묵과 튀김 맛있었다 라며 김수미의 간식차를 즐겼다고 이야기했다. 더불어 하정우는 감독으로서 팔 년 만에 복귀작을 촬영 중이라고 알렸다. 그러면서 하정우는 지난 영화 시사회 때 제작진이 준 야채 꽃다발이 기억난다고 전하며 요리해서 잘 먹었다. 오이고추는 무침을 해서 잘 먹었고 다른 것들은 찌개와 국에 넣어서 잘 먹었다라고 덧붙였다. 또한 회장님네 사람들 제작진이 김수미의 맛있는 밥 한 끼 대접하고 싶다는 의사를 대신 전하자 하정우는 전복죽, 잔치국수, 두루치기 다 좋아한다라며 식욕이 폭발한 모습을 보였다. 마지막으로 하정우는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맛있는 야식거리를 준비해 주셔서 모든 배우와 스태프들이 이 새벽을 따뜻하게 보내고 있다라며 감사의 인사를 전했다. 이어 하정우는 회장님네 사람들, 선생님들 모두 건강하시고 날씨가 점점 추워지는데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하십시오라며 마무리해 훈훈한 분위기를 자아냈다.